안녕하세요, 선미쌤이에요. 오늘은 아이롱으로 S컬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섹션은 얼굴 옆쪽에 S컬을 넣어주세요. 아이롱은 겉면이 다 뜨거우니 화상 주의하세요. 그 다음 귀 뒤쪽으로는 C컬을 가볍게 넣어주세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 목덜미나 귀 쪽에 화상 입지 않게 주의하세요. 그 다음 섹션도 마찬가지로 S컬을 넣어줍니다. 아이롱으로 말고 손으로 한번 손빗질을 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컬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. 겉머리도 동일하게 S컬을 넣어주고 얼굴 앞쪽으로 떨어지는 머리는 얼굴 앞쪽으로 잡아당기면서 S컬을 넣어줍니다. 반대쪽도 동일하게 얼굴 옆쪽은 S컬, 귀 뒤쪽으로는 C컬을 넣어주세요. 아이롱 겉면이 뜨거우니 조심 또 조심. 전체적으로 S컬 예쁘게 넣어주세요. S컬 넣을 때는 방향이 얼굴 뒤쪽으로 향할 수 있게 해서 웨이브를 넣어주세요. 얼굴 쪽으로 떨어지는 앞머리는 얼굴 쪽으로 잡아당기면서 가볍게 컬을 넣어줍니다. 이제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뿌리 쪽 볼륨을 살려볼게요. 롤빗을 이용해 뿌리를 꺾어서 열을 준 뒤에 가볍게 드라이해줍니다. 끝에까지 열이 가지 않게 뿌리만 잡아주세요.
반대쪽도 마찬가지 롤빗을 이용해 뿌리를 살린 뒤에 열을 주고 뿌리 볼륨을 살려주세요. 볼륨은 필요한 곳만 주시면 돼요. 두상이 꺼진 곳 위주로 볼륨을 주시면 돼요. 마지막으로 top 쪽에 열을 주고 얼굴 앞쪽을 향하게 쭉 빼줍니다. 다시 한 번 더 top 뿌리 쪽에 열을 주고 삼 초 정도 식힌 뒤에 빼주면 볼륨이 살아나요. 아이롱으로 S컬 넣기 완성!